동아, 이거 브이스쿼트 해봤어? 아니, 맞지. 요거를 내가 이제 알려줄게. 이거는 스쿼트인데 등을 대고 하는 스쿼트야. 등을 대고 하는. 그러니까 어, 좀 올리고 하거나 위에 잡고 한단 말이야. 근데 등을 대고 하니까 조금 편, 편하고, 그리고 이 안전핀으로 어느 정도 내가 위험을 감수를 좀 할 수가 있어. 어, 그러니까 위험한 어, 스쿼트 하다 보면 깔리잖아. 깔리지 않게끔 안 깔려. 그렇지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등을 대고 여기 이제 허리, 허리를 살짝 띄워. 그 정도. 하면은 여기 떨어져. 그 상태에서 발은 원래 스쿼트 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쭉 내려서 쭉 올리는. 근데 이거를 다 피면은 무릎이 굉장히 아플 수가 있거든. 그냥 살짝 쭉 올려. 이렇게 띄우는 게 안 된다. 여기 붙여놓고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끝나면은 누르고 앉으면. 처음에는 발을 좀 더 모아 뒤로 세우고, 그리고 위로 올려. 일단 세워. 몸을 세워. 쭉 세워. 오케이, 띄웠지?
예.
그 상태에서 발 조금만 앞으로. 음, 그리고 우리가 원래 스쿼트 하는 것처럼 약간 십오 도 라인. 오케이, 좋았어. 그렇게 해서 쭉 내려가 보자. 하나.
허리 띄, 띄우고.
음, 허리 살짝 띄우는 거야. 띄운다기보다는 이제 약 아치를 살짝 만들어주는 거지, 여기다가. 천천히 하나. 조금 더 내려가도 돼. 그 정도 오케이. Up. 자, 둘, 셋, up, 다섯, up, 쭉쭉 내려가. 여섯, 쭉, 일곱, up, up, 그렇지. 둘, up, 그렇지. 둘, 세 개, up. 꽉 눌러, 뒤로. 꽉 눌러. 그렇지. 한 번 더. 아래 눌러. 발가락 힘주고. Up, 어, 셋, up. 무게가 없다. 무게가 없어. 하나 더. 오케이, 거기까지. 끝났으면 발 뒤로 하고, 발 뒤로 하고, 눌러. 눌, 눌러. 눌, 얘 눌러. 자, V 스쿼트 지금 이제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집어넣고, 어, 조금 묵직하지?
네.
그치? 좀 묵직하지?
네.
근데 일반 스쿼트보다 어쨌든 안정성이 확보가 돼 있는 상태야.
네. 뒤로 밀면서.
어, 붙여놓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이야. 그래도 이제 어쨌든 기구 트레이닝이니까. 자, 한번 해볼게. 자, 발 조금만 더 뒤로 해서 일단 세워. 일단 세워.
네.
살짝 세워. 오케이. 그리고 발 조금만 앞으로 해가지고, 그리고 약간 십오 도 라인. 오케이. 그 정도 해주고, 엉덩이 바짝 붙이고, 발가락하고 뒤꿈치 바짝 붙여야 돼.
네.
간다. 하나, 하나, 둘, up. 그렇지. 둘, 고개 들고, 셋, 쭉쭉 올려. 어, 좋다, 지금. 넷, Up, 다섯, up, 여섯, 조금 더 내려둬. 어, 에이, 쭉쭉 내려. 둘, 넷, 어, 다친다, 다친다 그러다가 한 번 더. 응, 마지막 한 번 더. 그렇게 해서 한 번 더. 그렇게 한 번 더, 한 번 더. Up, 됐어, 까지. 발, 아니요, 거, 거기서 내리면 안 돼요. 발 뒤로 하고, 높게 해놓고, 앉아. 그렇지. 이렇게 됐어. 둘. 약간 이렇게 살짝 이렇게. 쭉 내려, 쭉. 어. 마지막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더 내려가야지. 너무 짧잖아. 그렇지. 자, 세 개, 세 개. 마무리. 하나, 둘. 그렇지. 여기까지. 힘들어?
그냥 눌렀어요.
어. 지금 이거 파워 레그 프레스는 다리를 밀어주는 거야.
예.
이 판이 크다고 해서 쫄지 말고 부드럽게 밀어주면 되는데, 중요한 거는 등받이가 있잖아. 역시 이것을 이, 이것도 막을 수가 있어.
예.
어. 그래서 이거 보면은 요 깊게 안 들어오게끔 정리를 할 수가 있고, 일단은 내려놨어.
예.
그리고 그래서 이걸 다 풀어서 자, 똑같이 원래 레그 프레스 하듯이 쭉쭉 밀면 돼.
예.
이런 식으로 조금 깊게 들어오면 돼. 근데 여기 꼬리뼈 말리지 않게끔. 이 레그 프레스는 이게 운동이라는 게 어느 정도 중량을 펴야 되는 기구가 있단 말이야.
예.
근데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걸 보면은 나와 있지만은 이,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 있단 말이야.
예. 예.
그만큼 많이 끼워야 되는 거야, 원판을.
예. 네, 운동이다.
무게를 좀 쳐야 되는 거야. 보통은 자기 몸무게 이 배, 두 배까지. 음, 그 정도 생각하면 되는 거야.
예.
자, 한번 해볼게. 발을 올리고, 일단 발을 올리고, 깍 잡아주고 하는 건데, 중요한 거는 그 옆에 안전핀, 저 위에 저 기어 넣어야 돼, 기어. 살짝 밀고, 당기고, 위로. 나.
어?
그리고, 자, 하나. 음, 애매하지. 발이 좀 더 밑에 있어서 그래. 발이 좀 위에 있어, 살짝. 좀 더.
이거 돼요?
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좀 더 깊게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발가락 힘 좀 더 줘. 두 개만 더 해봐. 하나, 하나, 둘, 오케이, 거기까지. 쭉 밀어. 무릎 밀면 안 돼, 무릎 밀면. 그, 됐어, 걸어, 이제 걸어.
나 이거 포기할래.
포기? 죽겠어? 죽겠어?
힘들어서 못하겠어.
야, 이거 몇 킬로야? 아까 몸무게 두 배라 그랬잖아. 지금 육십이야, 육십. 이거 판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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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.
아, 침 나와.
어? 침 나와도 돼.
침 나와.
마스크. 음.
아.
자, 가보자. 조금 고생해야 돼, 하체는. 가자잉. 어. 하나, 둘, 스무 개. 셋, 조금 빠르게 해도 돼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조금 더 깊게. 아홉, 손 꽉 잡아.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엇! 오케이. 어, 팔 가만히 있어. 오케이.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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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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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내려, 걸렸어, 걸렸어. 걸렸어, 걸렸어. 걸렸어, 걸렸다고. 어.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게 벌써 힘들면 어떻게. 이 일차잖아, 이 일차. 어? 아니, 아니. 동아, 동아. 안 끝났어.